여러분, 그러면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말이죠. 그냥 그 컨텐츠인 척 하는 거야. 자자자자자자자. 그냥 그냥 이게 사실은 컨텐츠였던 거지. 이건 컨텐츠입니다, 여러분. 자, 옥씨기. <laughs> 자, 옥씨기 데뷔해보겠습니다. 자자자, 보세요, 보세요.
웃기시네.
자, 자 보세요, 보세요. 자자자자자자자. 자, 옥식입니다. 보이십니까? 발? 옥씨기 데뷔인데 먹이업이라고요? 그죠? 짱이죠? 목을 매달았다고요? 미친거니. <laughs> 기다려보십시오. 자자자자자자짠. 옷도 있습니다. 옷이 없으면 안 되겠죠? 뭐냐고요? 드륵. 빌드업이었냐고요? 아니.
저거 저번에 유료로 살 뻔한 무료 버추얼인가?
맞아. 아니! 어떻게 좆됐는데!
애들아 그거 들었니? 컨텐츠로 닉 변했는데 닉 뺏겨서 못 돌아간대 저 사람.
옥식이 최고다.
아니 뭘 못 돌아가. 님들이 다시 먹어놨다며요. 돌아갈 수 있는 거 아님? 못 돌아감? 신분 세탁했냐고요? 그게 무슨 소리야.
임마 이거 그냥 옥식이가 아니라 방송 천재식이었네.
<laughs> 아니 아니 이거 원래요 예전에
이렇게 언니 따라 환생한 것이오.
아니라고 아니라고 자꾸 환생시키지 말라고. 기다려봐. 그니까 그 들어보세요.
버추얼 합방을 위해 버추얼 환생을 하시다니 큰 결심을 하셨군요.
아니라고 들어봐. 자, 그러니까 이 버추얼은 제가 전에 부스 구경을 하다가 예뻐 보여서 우와 이거 예쁘다 하고 클릭 클릭을 몇 번 했는데 다운로드가 돼가지고 갖게 된 건데요. 아무튼 얘는 공짜입니다.
지금 옥슈님 트위치 해킹하신 건가요? 님 신고합니다.
뭘 신고해요.
머리가 아프니까 참 방송각도 이렇게 만들고 자주 아프죠?
아니 도라인가요?
옥식이님 끈이 너무 우우하네요.
네?
심야괴담 시기가 되고 옥식이와 이레인님이 진행해 주시는 건가요, 그럼?
야, 옥식이는 좀 구리니까 옥식이로 진행은 안 할 것 같은데요. 그냥 옥슈라고 하죠. 옥식이 너무 구리잖아. 님들이 생각해도 옥식이는 좀.
이 그지 같은 버추얼은 뭐죠? 진짜 타락한 듀라한이네요.
와 너무 이뻐요. 엘프 신고 같은데 몇 살이신가요?
옥수수는 환생하면 엘프가 된다. 메모.
아 진짜 미치겠네. 귀가 뾰족한 건 기분 탓입니다.
듀란 출신이니까 목만 따로 캡처해서 방송하지.
기분 탓입니다만 귀가 뾰족한 건? 뭘, 뭐, 뭐 어쩌라고? 뭐, 뭐 어떡하자고? 귀에서 <laughs> 옷걸이를 걸어도 될 것 같다고? 왜 거는데?
자꾸 눈 삐져보니까 귀신 들린 것 같네.
그런 생각을 왜 하는데 애초에.
이게 괴담이다.
이대로도 괜찮을 것 같다고요?
이대로도 좋은 거 같은데 옥슈는 그냥 뺏긴 채로 냅두죠.
너무한데? <laughs> 귀로 야! 귀로 파인애플을 왜 잘라! 진짜 도라이냐!
귀에 이어팟 두 개 걸어지나요?
뭐가 뭐가 멋있겠냐? 귀에 에어팟 두 개를 왜 걸어요? 귓구녕은 하나인데 귀에 에어팟 두 개를 왜 걸어요? 상식적으로 어?
이어폰줄 저기 귀에 돌돌 말아서 보관하면 개꿀이겠다. 크크.
말 걸지 마. <laughs> 개빡치니까 말 걸지 마. 후.
우리도 그럼 이제 커버곡 하고 막 그러는 거지? 이제 노래 골라야겠다.
자, 개쓸데없는 것부터 준비하시네요. 이 버추얼 뭐냐고요?
그렇게 버튜버 순위에 들어가고 싶어 하더니 결국 극단적 선택을 안타깝소.
오늘 데뷔한 신입 일 일차 옥식입니다. 오늘 오늘 데뷔한 일 일차 신입 버튜버 옥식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신입입니다.
헤드셋은 어떻게 쓰나요?
못 써! 못 쓴다! 헤드셋 찢어져! 쓰면! 됐어? 됐냐고!
옥슈가 못 이루었던 꿈을 옥식이가 버추얼 순위에 들어서 이루어주겠네. 참 좋은 스트리머였는데 옥슈님도.
왜 죽여? 살아있어! 닉네임을 실수로 바꿨을 뿐이지 살아있다고, 옥수는!